이제 그림 뒤에 숨은 작가의 삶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레오나르도는 언제나 빛을 따라 걸었어요. 어린 시절 그는 창문을 통해 들어오는 햇살을 붙잡으려 했네요. 손끝에 닿지 않은 그 빛이 세상의 모든 비밀을 품고 있다고 믿었죠. 세상이 그에게는 그림이었고 그림은 곧 세계 그 자체였어요. 그의 눈은 언제나 세상을 향해 열려 있었어요. 다른 아이들이 놀던 시간에도 그는 개울가의 물결과 나뭇잎의 그림자를 바라보며 그 안의 규칙을 찾으려 했죠. 자연은 그의 첫 스승이었어요. 그는 빛의 움직임 속에서 우주의 질서를 읽으려 했습니다. 그 시절 피렌체는 르네상스의 시작이었어요. 예술과 과학이 서로의 경계를 넘나들던 시대였죠. 레오나르도는 그 중심에서 자라며 깨달았어요. 예술이란 신의 모방이 아니라 자연의 이해라는 걸 알았죠. 그는 인간의 손이 신의 질서를 닮을 수 있다고 믿었어요. 그는 붓을 들기 전에 먼저 관찰했어요. 빛이 어디서 시작되어 어디로 사라지는지를 세밀하게 기록했죠. 그림자는 단순한 어둠이 아니었어요. 빛이 머무는 방향을 알려주는 또 다른 길이었죠. 그는 빛과 그림자가 서로를 완성한다고 느꼈습니다. 그의 노트에는 수많은 실험이 적혀 있었어요. 새의 날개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물결이 어떤 곡선을 그리는지, 사람의 손이 빛을 어떻게 반사하는지까지 기록되어 있었죠. 그에게 예술은 관찰의 연장이었고 과학은 감정의 언어였어요. 레오나르도는 빛을 그리기 위해 어둠을 연구했어요. 어둠이 있어야 빛이 살아난다는 걸 일찍부터 알았죠. 그래서 그는 그림 속에서 단순히 대상을 비추는 빛이 아니라 마음을 비추는 빛을 찾으려 했어요. 그것은 신의 빛이 아니라 인간의 빛이었어요. 그의 청년 시절 스케치에는 인간의 표정이 가득했어요. 노인의 주름과 아이의 웃음, 피로에 젖은 손끝까지 그는 모두 기록했죠. 그는 그 안에서 살아있는 빛을 보았어요. 그 빛은 눈에 보이지 않았지만 사람의 마음에서 피어났죠. 레오나르도는 세상을 이해하려 했어요. 동시에 사람을 이해하려 했죠. 그는 자연의 원리 속에서 인간의 본질을 찾으려 했어요. 그에게 과학은 진리를 찾는 길이었고 예술은 그 진리를 마음에 닿게 하는 다리였어요. 그는 자주 말했다고 하지요. 빛은 진리이고 어둠은 그 진리를 감추는 장막이라고요. 하지만 그는 그 장막을 미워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어둠 덕분에 빛이 더 또렷해진다고 믿었죠. 그래서 그의 그림은 언제나 밝음과 어둠이 함께 숨쉬고 있었습니다. 젊은 레오나르도는 실험을 멈추지 않았어요. 수많은 실패 속에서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죠. 빛을 포착하기 위해 밤에도 초를 켜고 사물을 관찰했어요. 그 작은 불빛이 그의 세계를 밝혔죠. 그의 붓끝은 언제나 부드러웠어요. 그는 선보다 흐름을, 형태보다 관계를 그렸죠. 사물의 외형이 아니라 그 안에 숨어있는 리듬을 그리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그의 그림은 살아있는 듯 보였어요. 보는 사람의 시선이 자연스레 움직였죠. 그가 스승 베로키오의 작업실에서 처음 빛의 붓을 들던 날 세상은 새로웠어요. 물감은 색이 아니라 빛의 조각처럼 느껴졌죠. 그 순간 그는 깨달았어요. 진짜 화가는 세상을 그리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느끼게 하는 사람이라는 걸 알았죠. 빛은 그의 평생 친구이자 스승이었어요. 하지만 그 빛은 단순히 외부의 현상이 아니었죠. 그것은 인간의 내면에서 피어나는 깨달음의 상징이었어요. 레오나르도는 그 빛을 통해 인간의 마음을 이해하려 했죠. 세월이 흘러도 그는 탐구자였어요. 사람들은 그를 천재라 불렀지만 그는 자신을 학생이라 했어요. 세상을 다 아는 사람보다 여전히 궁금한 마음을 가진 이가 더 자유롭다고 믿었지요. 그래서 그는 완성보다 탐구를 사랑했어요. 결과보다 과정에서 기쁨을 찾았지요. 그의 스케치는 언제나 미완성이었고 그 미완성 속에서 생명이 숨쉬고 있었어요. 레오나르도의 젊은 시절은 빛을 좇은 여정이었어요. 그러나 그 빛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빛이 아니었죠. 그것은 인간의 마음속에 깃든 진리의 빛이었어요. 그는 그 빛을 그리기 위해 세상을 바라봤어요. 사람을 관찰했고 자신을 들여다보았죠. 그 빛은 멀리 있지 않았어요. 언제나 그의 곁에 있었지요. 레오나르도의 청춘은 그렇게 흘러갔어요. 빛을 좇던 그 젊은 날의 시선은 훗날 최후의 만찬의 식탁 위에서 다시 피어났습니다. 빛을 좇던 청년 레오나르도는 천천히 그 빛의 그림자 속으로 걸어갔어요. 젊은 시절의 호기심과 열정은 여전히 그를 움직였네요. 그러나 그 안에는 설명할 수 없는 외로움이 함께 자리했죠. 세상의 법칙을 이해할수록 인간의 마음이 더 복잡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는 누구보다 완벽을 추구했어요.
하지만 그 완벽함이 그를 고립시켰죠. 다른 화가들이 명성을 얻을 때 그는 실험과 수정과 반복을 계속했네요. 그림 한 점을 완성하기 위해 수백 번의 관찰과 계산을 이어갔죠. 사람들은 그를 천재라 불렀지만 그는 자신의 불완전함을 더 깊이 느꼈어요. 레오나르도에게 예술은 신의 영역이 아니었어요. 인간의 손으로 신의 질서를 닮으려는 시도였지만 그 한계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죠. 그래서 그는 더 많은 밤을 홀로 보냈어요. 빛을 탐구하던 그 손끝은 이제 인간의 불안과 슬픔을 그리고 있었죠. 그의 노트에는 끝없는 질문이 적혀 있었어요. 왜 인간은 슬퍼하는가? 왜 사랑은 변하는가? 왜 시간은 흔적을 남기는가? 그는 답을 찾지 못했지요. 대신 그 질문들을 그림 속에 묻어두었어요. 그래서 그의 그림은 언제나 침묵하고 있었지만 그 침묵 속에는 수많은 물음이 흐르고 있었어요. 그의 친구들은 말했다고 하죠. 레오나르도는 모든 것을 이해하지만 누구에게도 이해받지 못하는 사람 같았어요. 그는 사람을 사랑했지만 오래 머무르지 못했죠. 마음을 나누는 대신 관찰했고 감정을 나누는 대신 분석했어요. 그는 감정의 주인이 아니라 관찰자였죠. 그러나 그 고독은 그를 무너뜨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고독이 그의 눈을 더 깊게 만들었네요. 그는 혼자 있을 때 세상의 빛을 더 정확히 볼 수 있었죠. 누구의 말에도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며 그림을 그렸어요. 고요한 밤의 등불 아래에서 그는 마음의 흔적을 그리고 있었죠. 그는 종종 실망했어요. 제자들이 기술만 배우려 할 때, 후원자들이 예술을 거래로만 볼 때 그는 고개를 떨궜죠. 예술은 거래가 아니라 진실을 찾는 길이라고 믿었어요. 하지만 세상은 그 믿음을 이해하지 못했네요. 그래서 그는 다시 혼자가 되었죠. 그는 그런 세상 속에서도 자신을 탓하지 않았어요. 대신 자신을 실험했죠. 매번 새로운 방식을 시도하며 붓질을 바꾸었어요. 세계층을 다시 쌓아 올리며 완성을 미뤘죠. 미완성 속에서 그는 평온을 느꼈어요. 그는 완성된 그림은 죽은 그림이라고 말했어요. 예술은 끝이 아니라 과정이었죠. 미완성은 실패가 아니라 아직 살아있는 시간의 증거였어요. 그의 노트에는 늘 계속된다는 문장이 남아있었죠. 그는 세상과 거리를 두며 자신만의 속도로 걸었어요. 그 길은 느렸지만 단단했죠. 아무도 그의 속도를 재촉할 수 없었어요.
세상은 천재를 원했지만 그는 그보다 먼저 인간을 그리고 싶었네요. 밤이 깊어질수록 그는 고요해졌어요. 빛은 여전히 창가로 들어왔지만 그림자는 더욱 짙어졌죠. 그러나 그는 어둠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어둠이 있어야 빛이 존재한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죠. 그는 스스로를 세상의 중심에서 밀어내며 자신의 그림자가 되었어요. 그 속에서 인간의 불완전함을 이해하기 시작했죠. 그것은 결코 부끄러운 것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인간다움의 증거였죠. 레오나르도는 완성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며 비로소 자유로워졌어요. 완벽을 내려놓았을 때 그는 예술의 본질에 다가갔네요. 그것은 신의 완전함이 아니라 인간의 불완전함이었어요. 그는 예술은 완벽을 쫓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진실을 비추는 일이라고 말했어요. 그 말은 그가 살아온 길을 설명해 주지요. 빛을 줬던 청년은 이제 그림자 속에서 인간의 얼굴을 찾고 있었어요. 그의 그림은 그렇게 완성되어 갔어요. 그러나 그 완성은 붓을 내려놓는 순간이 아니라 여전히 그려지고 있는 시간 속에 있었죠. 그의 고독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어요. 세상은 그를 천재라 불렀어요. 하지만 그는 자신을 고독한 인간이라 했지요. 그 말 속에는 미소가 담겨 있었어요. 그는 알고 있었죠. 고독은 슬픔이 아니라 깊이이며 그림자는 빛을 품은 또 다른 얼굴이라는 것을요. 그의 삶은 그렇게 흘러갔어요. 완벽을 향한 집착이 고요한 이해로 바뀌는 순간 레오나르도는 진정한 예술가가 되었죠. 레오나르도가 최후의 만찬을 그리기 시작했을 때 세상은 여전히 신의 이미지를 원했어요. 사람들은 그가 예수를 거룩한 빛으로 감싸길 바랐네요. 하지만 레오나르도의 시선은 달랐죠. 그는 신이 아닌 인간의 얼굴을 그리고 싶었어요. 예수를 신으로 그리기보다 인간으로 이해하고 싶었어요. 배신을 알고도 용서하려 한 사람, 외로움을 품고도 고요를 택한 사람, 그가 그리고자 한 예수는 우리와 같은 사람이었죠. 그래서 그는 하늘의 영광이 아닌 식탁의 온기를 택했어요. 그 식탁 위에서 신은 사라지고 인간만이 남았죠. 레오나르도는 수많은 드로잉을 남겼어요. 손의 움직임과 눈빛의 방향, 입술의 떨림까지 반복해서 연구했죠. 그는 신비보다는 진실을 원했어요. 그 진실은 인간의 얼굴에 있었네요. 신의 흔적은 하늘이 아니라 한 사람의 눈 속에 있었죠. 그는 신을 높이 올려 그리기보다 인간 곁으로 내려놓았어요.
예수의 자리는 빛이 아닌 고요였죠. 그 고요 속에 인간의 숨결이 있었어요. 그 침묵 속에서 레오나르도는 느꼈죠. 신을 닮으려는 예술이 아니라 인간을 이해하려는 예술이어야 한다고요. 교회는 그에게 위엄과 상징을 요구했어요. 하지만 그는 거룩한 형식보다 인간의 표정을 택했죠. 누군가는 그를 이단이라 불렀네요. 그러나 그는 신을 거부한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신의 침묵 속에서 인간을 보려 했죠. 그는 신이 머물던 자리를 그리고 있었어요. 레오나르도는 예수의 손끝을 오래 바라보았어요. 그 손에는 기적이 없었죠. 대신 따뜻함과 피로, 인간의 체온이 남아 있었어요. 그는 그 손으로 빛을 주게 했어요. 그 빛은 세상을 구원하는 신의 빛이 아니라 인간이 서로를 비추는 작은 불빛이었죠. 그의 붓끝은 그 빛을 따라 움직였어요. 색은 명령이 아니라 대화였죠. 그림자는 두려움이 아니라 깊이였어요. 그는 신의 얼굴 대신 인간의 눈빛에 진리를 담으려 했네요. 그 눈빛 속에서 사랑과 배신이 함께 있는 인간의 모순을 보았죠. 어느 날 그는 말했다고 해요. 예수는 신이 아니라 사랑을 감당한 인간이었다고요. 그 말은 그의 그림이 되었어요. 최후의 만찬의 예수는 초월적인 신이 아니라 인간의 외로움을 품은 존재로 앉아 있었죠. 그의 눈빛은 세상을 초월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제자들의 혼란을 함께 바라보았죠. 그 식탁은 하늘의 제단이 아니었어요. 인간의 삶이 펼쳐지는 일상의 자리였죠. 레오나르도는 그 식탁을 통해 신과 인간의 거리를 좁혔어요. 신이 멀리 있지 않다는 걸, 우리 곁에 앉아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죠. 그는 예수를 빛으로 감싸지 않았어요. 대신 주변 인물들과 같은 조명을 주었죠. 그러나 이상하게도 예수의 얼굴은 더 밝게 느껴졌네요. 그것은 빛의 차이가 아니라 마음의 차이였죠. 그는 스스로 빛을 내는 존재였어요. 그 빛은 신비가 아니라 이해의 빛이었죠. 레오나르도는 그림 속 예수를 통해 말했어요. 신은 멀리 있지 않아요. 신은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는 순간에 있죠. 그의 그림은 설교가 아니었어요. 조용한 고백이었죠. 인간의 약함을 품은 신, 그것이 그가 믿은 신의 모습이었어요. 그는 작업 중에도 자주 멈추었어요. 인물들의 관계를 다시 보고 표정의 방향을 바꾸며 식탁 위의 공기를 느꼈지요.
그는 완벽한 구도를 그리기보다 살아있는 대화를 그리고 싶었어요. 식탁 위의 인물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이야기를 나누었죠. 그 속에 신의 침묵이 머물렀어요. 그는 신의 형상을 그리지 않았지만 누구보다 신을 깊이 이해했어요. 신을 인간 속에서 본 화가, 그가 바로 레오나르도였죠. 그의 붓끝에서 신은 하늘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으로 내려왔어요. 그는 인간을 그리고 있었지만 사실은 신의 또 다른 얼굴을 그리고 있었어요. 신은 완전한 존재가 아니라 불완전한 인간의 마음 속에 숨어 있었죠. 그래서 그의 예수는 울지 않았어요. 화내지 않았어요. 그저 침묵 속에서 인간을 바라보았죠. 최후의 만찬은 그렇게 신에서 인간으로 옮겨갔어요. 그 변화는 종교가 아니라 마음의 혁명이었죠. 신을 잃은 게 아니라 신을 이해하는 새로운 길을 찾은 거였어요. 그림 앞에 서면 느껴져요. 신의 빛이 아니라 인간의 숨결이, 하늘의 권위가 아니라 사람의 체온이었죠. 그것이 레오나르도가 남긴 가장 큰 선물이었어요. 신은 멀리 있지 않아요. 언제나 우리 안에 있었죠. 세상은 언제나 말로 설명하려 했어요. 하지만 레오나르도는 고요가 더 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죠. 그는 붓을 들기 전 오랫동안 바라보았네요. 들리지 않는 소리를 듣고 멈춘 시간 속에서 진실을 찾았어요. 그에게 예술은 말이 아닌 침묵의 언어였죠. 그의 작업실은 언제나 조용했어요. 제자들이 물었죠. 스승님, 왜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십니까? 그는 미소만 지었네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세계는 침묵 속에서 완성된다고 믿었죠. 붓이 움직일 때마다 그 침묵은 빛으로 번져나갔어요. 레오나르도에게 침묵은 단순한 부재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관찰의 시간이자 사유의 공간이었죠. 그는 세상을 바라볼 때 먼저 들으려 하지 않았어요. 조용히 멈춰서서 세상이 스스로 말하게 두었네요. 그렇게 그는 자연의 숨결을 들었죠. 그리고 사람의 마음을 읽었어요. 그는 소리 없는 대화 속에서 진리를 보았어요. 그림을 그릴 때도 구조를 설계할 때도 그는 먼저 눈을 감았지요. 마음이 고요해질 때야 비로소 사물의 본 모습이 드러난다고 믿었어요. 침묵은 예술의 시작이자 이해의 마지막 단계였지요.
그가 그린 인물들은 말을 하지 않았어요. 대신 눈빛과 손짓으로 마음을 전했죠. 최후의 만찬 속 인물들도 모두 말을 멈춘 듯 보였어요. 그러나 그 침묵 속에서 서로를 바라보며 대화하고 있었죠. 그 시선이 만들어내는 긴장감이 바로 레오나르도의 언어였어요. 그는 인간의 감정을 소리로 표현하지 않았어요. 대신 빛으로 번역했죠. 말 대신 색이, 소리 대신 그림자가 자리를 채웠네요. 그는 빛으로 감정을 말했고 어둠으로 진실을 기록했지요. 그래서 그의 작품은 말이 없어도 울림이 있었어요. 레오나르도는 세상을 기록할 때 침묵의 관찰자였어요. 언제나 한 걸음 뒤에서 세상을 바라보았죠. 사람들의 표정을, 물의 흐름을, 바람의 결을 조용히 지켜보았어요. 그 안에서 질서를 읽고 그 질서 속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했죠. 그의 노트에는 수많은 선이 있었어요. 그러나 그 선들 사이에는 늘 여백이 있었죠. 그 여백이 바로 그의 침묵이었네요. 말하지 않는 여백이 그의 예술을 숨쉬게 했죠. 그는 채우는 사람이 아니라 비워내는 사람이었어요. 그의 침묵은 두려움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확신이었죠. 세상의 진실은 이미 존재하고 있었어요. 예술가는 그것을 듣기 위해 조용해야 한다고 믿었죠. 그래서 그는 기다렸어요. 그리고 관찰했네요. 그 기다림이 그의 예술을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그림을 그릴 때 그는 붓보다 시간을 믿었어요. 색이 마르기를 기다리고 빛이 움직이기를 기다렸죠. 그 기다림 속에서 삶의 리듬을 배웠어요. 자연의 흐름은 급하지 않았고 진실은 천천히 드러났지요. 그는 자신의 예술이 완성된다고 믿지 않았어요. 예술은 늘 움직이고 변화한다고 생각했죠. 완성은 침묵이 아니라 또 다른 시작의 조용한 문이었어요. 그래서 그의 그림은 지금도 살아 움직이는 듯 느껴지죠. 그의 침묵은 세상을 멀리하기 위한 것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세상과 더 가까워지기 위한 길이었죠. 그는 소리를 지으면서 세상의 속삭임을 들었어요. 어둠 속에서 더 선명한 빛을 발견했죠. 최후의 만찬을 그리던 날에도 그는 말이 없었어요. 제자들이 속삭였죠. 스승님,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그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다만 천천히 붓을 들어 예수의 눈빛을 그렸죠. 그 눈빛 속에는 세상의 모든 언어가 담겨 있었어요. 레오나르도는 침묵으로 세상을 말한 화가였어요.
그는 말하지 않아도 마음을 전할 수 있다고 믿었지요. 그 믿음이 그의 작품을 시대를 넘어 울리게 만들었어요. 그의 침묵은 고요했지만 그 안엔 수많은 이야기가 살아있었죠. 그림 앞에 서면 느껴져요. 아무 소리도 없는데 마음이 흔들리네요. 그것이 바로 레오나르도의 침묵이에요. 그는 소리를 버리고 마음을 얻었지요. 세상의 소음 속에서도 여전히 그 고요가 들려요. 그의 침묵은 세상을 멈추게 하고 사람의 마음을 열었어요. 그 고요 속에서 우리는 자신을 마주하지요. 그리고 깨닫게 돼요. 진짜 예술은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것이라는 걸요. 레오나르도는 그렇게 세상을 기록했어요. 붓으로, 그리고 빛으로, 그리고 침묵으로요. 그의 침묵은 멈춤이 아니라 이해였어요. 그 고요 속에서 세상은 다시 살아났죠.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이어가겠습니다.